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해져요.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해져요. 어디든지 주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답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어디든지 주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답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와, 여기가 어딜까? 사랑이가 유치원을 간대요. 사랑이가 새로운 곳으로 이사와서 엄마와 함께 새로운 유치원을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엄마가 말했어요. 사랑아, 새로운 유치원에 가게 되면 또 그 유치원에서 지켜야 할 약속이 있을 거야. 약속은 너를 행복하게 안전하게 하기 위한 것이니까 새로운 유치원에 가서도 지켜야 할 약속을 잘 지키며 즐겁게 놀다 오렴. 사랑이가 뭐라고 답했을까요? 네, 엄마 라고 대답했어요. 자, 이것처럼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는 하나님과 지켜야 될 약속이 나와요. 뭘까요? 약속을 꼭 지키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 될 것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이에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이사가자 이사가 하고 출애굽했잖아요. 애굽에서 나왔어요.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자, 가나안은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아주 짧은 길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빙 돌아서 광야를 지나가는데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고 해요. 광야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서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을 훈련시키셨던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이라고 하는 땅, 모압 평지에 이르렀을 때예요. 모세 선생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가나안 땅에 가면 그 약속의 땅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과 지켜야 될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네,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고 약속하였어요. 자, 아가가 말하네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주신 땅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거예요. 아빠가 말했어요. 저도요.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엄마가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겠어요. 하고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열 가지 약속, 하나님 말씀, 바로 십계명이에요. 그 십계명을 자녀들에게 가르쳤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지켜야 할 약속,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켜야 할 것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요. 우리 친구들 잠자기 전에 엄마하고 함께 뭐 읽을까? 성경책, 그림 성경책. 성경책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자, 우리 밥을 먹기 전에 뭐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말씀도 외우고 기도도 해요. 자, 또 하나님을 사랑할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디를 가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자, 그리고 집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아빠랑 엄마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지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할게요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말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해드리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읽으며 또 외우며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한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길벗교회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자, 우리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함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퀴즈 시간입니다. 자, 여태까지 배웠던 말씀을 우리 한번 기억하면서 퀴즈 하는 거예요. 자, 맞춰보세요. 예배할 때는 내 생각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예배해야 한다. 동그라미일까요? X일까요? 동그라미죠.
자, 믿음의 말을 하는 두 사람만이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거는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보내어 주세요. 여, 음, 음, 갈, 음, 예요. <laughs> 엄마에게 말씀해 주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누구 여호와를 사랑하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보세요. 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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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를 음, 음, 하라. 누구를 사랑하라고 한 걸까? 답 하나 내가 말해줬네. 짜잔. 자, 부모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했을까요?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했을까요? 뭘까요? 맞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오늘 퀴즈는 집에 있는 친구들 이 번 믿음의 말을 한 친구들 두 사람의 이름을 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날 건데요. 하나님께 헌금 드리고 주기도문 하고 예배를 마칠 거예요. 자, 우리 칠월 사일, 칠월 첫째 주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여름 성경학교 즐거운 활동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는요. 우리 친구들 교회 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봉헌하고 주님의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